아니, 저거는 잘 내려와. 아니, 저거는 잘 내려와. 자, 송암 챔피언 출격입니다.
송암 챔피언.
네. 챔피언. 오, 이야, 역시, 역시 저.
의외로 이런 데 싱글이 많죠. 싱글 이런 게.
아, 자, 장비빨이라고 지금 이 차 저 차 다 타보고 있는 미스터 정.
맞죠?
돌 밟다 모르겠다.
저거 사이즈 뭔데야? 아, 아, 그러면 그게 딱이다.
딱 맞네.
오, 뭐지? <laughs> 뭐지? 뭔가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느낌상. 한숨까지 쉬고. <laughs> 미치겠다. 화이팅!
그물에 걸렸습니다.
아, 또 고기밥이 됐네요.
말씀하시든 안 하시든 말이 우리가 잘하고 있다는 얘기고.
그물에 걸렸어요.
오,
나이스.
라인 딱 놓고 그 다음에는 저기를 봐야지.
어디 가노?
오,
오케이?
오, 선생님.
아, 나이스.
우리는 처음부터 빠져갖고. 또 앞으로 좀 왔다 가야 되는데. 오, 가야 되는데. 그대로 있어요. 장관님처럼.
아, 어디 통나무 있는 쪽? 바깥쪽? 아, 바깥쪽. 진정한 송암 라인.
어우씨.
오!
그대로 되겠나 이거?
어.
돌아가셨습니다.
출발.
출발.
똥구멍 힘주고.
똥꼬 힘주고.
똥구멍.
똥꼬.
똥꼬, 똥꼬.
자, 우쭈쭈 우쭈쭈.
오!
그렇지, 그렇지.
이야.
우쭈쭈쭈. 네, 빼면 앞그립이 절대 없다고.
네, 절대 없다고.
브레이크. 그렇지. 내려오실 때.
아파트 위에 심었죠? 풀 이렇게. 락 걸어도 되니까. 허리로 딱 버티고.
선생님 어디 갔어요?
이 몸이 앞으로
아이고.
데리고 살만이지. 오! 나무를 비스듬하게 이렇게.
네.
뿌리를 하나 떼어가.
저 어렵게.
네, 송암처럼.
네. 처음에 돌바위가 얼마나 많은데. 그렇지.
이야, 됐다.
어.
일로 가지.
그렇지. 뭐 아무 때나 다 가지.
어, 저러네.
아니, 이거 뭐 점점점 공사가 커지는데? 와, 저 나무 박으면 이제.
이제 또 들어오는 사람 나타난다 이제.
다시야.
점점 공사가 커지는데?
아, 예.
고래.
짱 구해야 되겠다.
고래 넣으면 된다.
그거 내가 가지 말라고 돌 날라왔는데.
아, 아니 그.